TBN 한국교통방송입니다. 한문철 변호사의 교통사고 솔루션. 이 시간 진행의 한문철 변호사입니다.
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오토바이 타시는 분들, 오토바이가 넘어지면은 크게 다치죠? 자동차는 잘 안 넘어져요. 자동차도 가끔 전복되는 경우가 있지만 보통은 자동차는 바퀴가 네 개이기 때문에 쓰러지지 않습니다. 그에 반해서 오토바이는 두 바퀴라서 부딪히면 쓰러져요. 그리고 날아갑니다. 오토바이가 잘 가다가 갑자기 불법 좌회전하는 차랑 부딪히면요, 오토바이 붕 뜨고요. 사람이 하늘로 솟구칩니다. 몇 메타 그냥 붕 떴다 뚝 떨어져요. 어디부터 떨어질까요? 대체로 머리부터 떨어집니다. 머리를 보호하기 위해서 안전모, 헬멧을 반드시 써야 되죠. 자동차 탈 때는 안전벨트를 반드시 매야 되고요. 오토바이 탈 때는 안전모, 헬멧을 반드시 써야 됩니다. 그런데 헬멧 안 쓰고 타는 분들도 제법 있어요. 그리고 또 헬멧이 하나밖에 없어요. 여자친구를 뒤에 태웠는데 어, 자기 헬멧 써? 그럼 자기는 안 써요. 나는 안 쓰고. 둘 다 써야 됩니다. 자동차도 마찬가지잖아요. 운전자도 매야 되고 동승자도 매야 되듯이 헬멧도 앞에 운전자, 뒤에 탄 사람 다 써야 됩니다. 헬멧 안 쓰면은 걸리죠. 경찰관이 잡습니다. 그리고 범칙금 이만 원입니다. 앞에 운전자가 안 썼을 때 이만 원 범칙금 내야 되고요. 뒤에 동승자한테 헬멧 씌워주지 않으면은 또 이만 원 과태료 물어야 돼요. 근데 그 이만 원은요, 물론 커요. 둘이서 점심값하고 커피값하고 그러고도 남는 돈인데, 근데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헬멧을 안 썼을 때는 만일의 사고 시 내가 죽을 수가 있습니다. 붕 떴다 떨어지면서 머리가 깨져요. 살더라도 식물인간이 될 수 있습니다. 따라서 오토바이 탈 때 안전장구, 무릎 보호대 그런 거보다 더 중요한 게요, 헬멧입니다. 헬멧을 쓸 때는 제대로 써야 되는데요. 경찰이 단속하니까 걸리지 않으려고 헬멧을 얹어만 놓고 다니는 그런 오토바이 운전자들도 있습니다. 즉 헬멧 턱끈을 안 맨 거예요. 그런 경우 사고 나면은 사람이 붕 뜨면서 사람 위로 또 하나가 날아갑니다. 그게 뭘까요? 그게 헬멧입니다. 헬멧 턱끈 안 하면요, 이 턱 있는 까지 쓰는 그런 그 옛날에 독일 병정 그런 거 말고요. 반모라 그러죠. 반모. 반모는 쑥 벗겨지고 이 턱까지 오는 완모, 그건 안 벗겨질 것 같죠? 그것도 그냥 쑥쑥 벗겨져요. 따라서 헬멧 쓰실 때는 턱끈을 반드시 해야 됩니다. 턱끈을 하지 않았고 헬멧이 날아갔다. 그럼 안 쓴 거랑 똑같죠? 단속은 안 당하지만 헬멧 턱끈을 안 해서 머리를 크게 다치거나 또는 사망했을 때는 헬멧 제대로 안 쓴 점에 대해서 기본적으로 십 퍼센트의 과실이 인정됩니다. 과실보다는 내가 죽을 수 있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고맙습니다.